23살에 갓 미대를 졸업하고 미국에 와서 향수병으로 되게 방황을 많이 했었어요. 맨날 울면서 친구들한테 화상통화 걸고. 대학원을 가니까 여긴 또 뭐가 다르네? 큐레이터를 하려면 영어가 거의 네이티브여야 되는데 할 수도 없고 나 뭐하지? 그전엔 불안하지 않았다가 미국 오고 나서 불안해졌어요. 미국에서 에너지를 찾기 시작한 거, 제가 하는 것들을 사람들이 좋아하기 시작하고부터요. 굿즈 만들고 책 쓰는 것도 사람들이 좋아하고 칭찬을 들으면서 조금 내 가치가 올라간다는 느낌을 받기 시작을 한 거예요. 타투 하면서부터는 확신이 됐고요. 완전 처음에 첫 주에는 너무 감당이 안 될 정도로 inquiry가 많이 들어와서 얼만큼까지 해야 내가 감당이 될 수 있는 인원이 들어올까, 그렇게 해서 지금 도달한 게 퍼스트 아워 1300불, 그 다음 세컨 아워 700개 요 금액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샌프란시스코에서 동물 타투를 하고 있는 타투이스트 지아입니다. 되게 작은 마이크로 사이즈의 pet tattoo를 하는데 뭐 강아지나 고양이, 손님들의 그런 소중한 반려동물을 새겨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23살에 갓 미대를 졸업하고 미국에 와서 정말 샌프란시스코 가장 유명한 타투 아티스트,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돈을 잘 버는 타투 아티스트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미술을 좋아하는 학생이긴 했지만 과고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과학영재여서 과고 특례 입학 자격이 주어졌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중2 때까지 입시 미술을 한 적이 전혀 없었어요. 중3 완전 1학기 이때 이제 미술 선생님이 저희 엄마한테 직접 연락을 하신 거예요. 얘가 미술을 좀 특별하게 잘하는 것 같다, 좀 끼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어떠냐. 저도 이제 고민을 했어요. 과고를 가서 이과 관련된 그 직업으로 내가 평생 한다는 것과 예고를 가서 미술 쪽으로 한다는 것과 예고에 가면은 훨씬 행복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되게 늦게 예고 입시를 시작을 했어요. 제가 과고 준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학업 성적이 좋았어요. 놀랍게도 실기 성적도 굉장히 좋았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top 몇 위 안으로 해가지고 들어갔어요. 예고를. 예고를 나왔고 미대를 나왔고 서양화과를 전공했어요. 제가 그 대학교 때 사실 수석 졸업을 하게 됐어요. 근데 동시 수석 졸업이었어요. 작업을 보는 그 느낌이 저는 정말 약간 교수님의 사랑, 그러니까 되게 모범적이고 그림을 되게 정석적으로 잘 그리는 학생. 근데 같이 수석 졸업을 하는 오빠는 추상화 같은 느낌을 잘 살리고 저는 그런 걸 못해요. 왜냐면 성격상 그게 거슬리는 거예요. 그런 자유로운 영혼의 느낌의 아트는 오히려 나랑 안 맞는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내가 갈 수 있는 실링이 보였어요. 이 이상은 내가 못 넘겠구나. 평균 이상의 아티스트는 될 것 같아. 근데 비엔날레급의 아티스트는 못 될 것 같아라는 걸 느꼈고, 제가 원하는 거는 top이었기 때문에 그러면은 작가로서 못하겠다를 그때 느꼈어요. 그래서 졸업하고 나서 대학원을 간 다음에 큐레이터로 일할 거야 라고 확정을 해놓은 상태였어요. 미국으로 건너온 거는요, 한 9년 전쯤인 것 같아요. 제가 전 남편이랑 학생 때 결혼을 했어요. 전 남편이 구글 엔지니어로 발령을 받아가지고 졸업하자마자 남편을 따라서 오게 되었습니다. 실리콘밸리에 대한 이해도 없었고요. 지식도 없었어요. 처음에 왔는데 뭐지 이 허허벌판은 왜, 그리고 술집들이 다 2시에 끝나는 거지? 미국에 와서 <laughs> 처음 1년 동안은 향수병으로 되게 방황을 많이 했었어요. 친구들과 즐겁게 살다가 여기 왔는데 나 혼자야. 뭐 깊은 얘기를 나눌 사람도 없고 내 스트레스를 같이 풀어줄 사람도 없고 부모님 너무 보고 싶고 맨날 울면서 친구들한테 화상통화 걸고. 대학원을 가니까 여긴 또 뭐가 다르네? 큐레이터를 하려면 영어가 거의 네이티브여야 되는데 할 수도 없고 나 뭐하지? 그러니까 오히려 미국 와서 더 그랬어요. 그전엔 불안하지 않았다가 미국 오고 나서 불안해졌어요. 미국에서 에너지를 찾기 시작한 거, 제가 하는 것들을 사람들이 좋아하기 시작하고 굿즈 만들고 책 쓰는 것도 사람들이 좋아하고 칭찬을 들으면서 조금 내 가치가 올라간다는 느낌을 받기 시작을 한 거예요. 나 좀 뭔가 될 것 같은데? 미국에 있어도 되겠다라고 한 3년 차쯤부터 생각이 들었던 것 같고요. 타투 하면서부터는 확신이 됐고요. 나는 여기 무조건 있어야겠다.
예뻐. 우리 멍멍이 잘 됐다?
제가 키우던 첫 번째 고양이가 있었는데요. 꼬북이라고. 걔가 떠나고 나서 펫 로스가 너무 심각한 거예요. 그래서 정말 매일매일 울고 아무것도 못하고 밥도 못 먹고 정말 일상생활이 안 됐었어요. 펫 로스를 극복하고자 동물보호소에 이제 봉사도 다니고 했는데 도무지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바쁘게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제 아는 지인이 한국에서 되게 유명한 타투이스트인데 수강생을 모집을 한대요. 제가 원래 타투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다른 고양이 타투들도 받고 싶었는데 여긴 그런 걸 하는 사람이 아예 없는 거예요. 배워서 내가 직접 타투해야겠다. 펫 로스를 극복하고자 바쁘게 살 수도 있고 잘 됐다 싶어가지고 연락을 했어요. 그래서 한국에 가가지고 몇 달 동안 하면서 시작을 하게 됐고요. 그 연습하는 중에 이제 제가 인스타그램을 만들었었어요. 제가 만든 도안이나 아니면 실습했던 것들 사진을 올리면서 타투 모델 이런 거 태그 걸면서 같이 샌프란시스코 타투도 걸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되게 많은 분들이 그 태그 하나 때문에 연락을 엄청 많이 주신 거예요. 그래서 나 지금 타투 배우는 중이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미국 다시 돌아가서 일할 샵을 구하게 되면은 너한테 연락을 줄게 라고 하고 그 리스트를 다 적어놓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연습이 끝날 때쯤 이제 와가지고 보니까 이게 몇 달치 부킹이 꽉 찰 정도로 이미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샵에 가서 나 지금 리스트 이렇게 한 200명 있는데 몇 달치 내가 풀 부킹으로 일할 수 있어. 너네한테 커미션 떼줄 수 있어. 이렇게 하고 바로 이제 샵에 가가지고 같이 일을 하게 됐죠. 제가 일했던 샵은 이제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블랙세럼이라는 샵이에요. 되게 재미있는 경험이었어요. 왜냐면 저는 막 갓 타투를 시작한 뉴비인데 거기 이제 큰 샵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guest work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셨어요. 각종 나라에서 되게 다양한 기술을 가진 타투이스트 분들이 되게 많이 오셔서 손님들을 케어하는 것도 그런 아티스트 분들한테 많이 배우게 됐어요. 왜냐면 한국에서는 아티스트라는 느낌이 조금 더 있었거든요. 근데 게스트 오신 분들을 보니까 호텔 손님들한테 대우하는 것처럼 서비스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막 가방도 걸어주고 막 이런 식으로 손님들이 훨씬 좋아하는구나. 그리고 인간 대 인간으로서 더 좋은 커넥션을 만들 수 있겠구나라는 느낌이 조금 더 들더라고요. 저는 그걸 좀 많이 배웠어요. 근데 이제 큰 타투샵에서 일했을 때 커미션이요. 일단 40%예요. 불공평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제 스스로 손님들도 다 모아왔고 제 작업 제가 스스로 한 거고 모든 걸 제가 한 거기 때문에 왜 이걸 내가 떼줘야 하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규율이 되게 까다롭게 있었어요. 1년에 총 다 합쳐서 토탈 2주일인가만 쉴 수 있었고 나머지는 다 풀근무를 해야 되고 저는 주말에만 일을 하고 싶었거든요. 그때 온라인 관련된 직업이 따로 있었기 때문에 제가 동시에 그걸 다 하기에는 너무 바빴어요. 그래가지고 나랑 안 맞는다. 바로 이제 샵을 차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옮겼습니다. 완전 처음에 첫 주에는 시간당 350불로 시작을 했어요.
7년 전에 너무 감당이 안 될 정도로 inquiry가 많이 들어와서 내가 내 스스로 가치를 너무 낮게 매겼구나 해서 일주일 만에 400으로 올렸다가 450으로 올렸다가 이런 식으로 쭉쭉쭉 올렸어요. 근데 그래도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예약을 오픈을 하면은 1시간 만에 거의 이메일이 한 800개, 900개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제가 제 스스로 가치 설정을 잘못한 거죠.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조금씩 계속 가격을 올리면서 간을 봤어요. 얼만큼까지 해야 내가 감당이 될 수 있는 인원이 들어올까. 그렇게 해서 지금 도달한 게 퍼스트 아워 1300불, 그 다음 세컨 아워 700개 요 금액입니다. 제가 처음 열었을 때 콧대가 좀 높았어요. 왜냐면 친구들 6명이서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막 티켓팅을 했어 막 이런 얘기를 하니까 너네들 나한테 받고 싶어? 기다려 이런 마인드가 있었어요. 근데 그땐 제가 Yelp가 없었거든요. 어떤 분이 Yelp 페이지를 제 거를 만들었어요. 별점 1점짜리를 쓰기 위해서. 뭐라고 썼냐면 나 몇 달 동안 얘한테 타투 받고 싶어서 기다렸다. 근데 타투 예약 2번이나 실패했고 폼 작성해갖고 submit했더니 내가 너를 선택하면은 너한테 답장을 줄게. 얘가 이렇게 써놨었다 라고 하면서 얘는 콧대를 좀 낮출 필요가 있어. 이제 Yelp 리뷰를 쓴 거예요. 되게 부끄러웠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써놓은 문구들이었어요. 사람들이 막 편지를 써요. 항상 거기에 내가 어떤 사연을 가지고 있고 정말 한 1000명 중에 한 40명만 골라야 되고 이러니까 너를 골라서 되면 내가 답장을 쓸게 라고 썼던 것도 1000명을 다 답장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답변을 되게 길게 썼었어요. 내가 사실 타투하는 시간 빼고는 답장을 하려고 하는데 내 시간상 할 수가 없고 정말 미안하다. 내가 사람을 뽑겠다. 이런 식으로 답변을 썼어요. 그랬더니 이해를 하셨나 봐요. 그랬더니 삭제하셨어요. 그때부터 대신 관리를 해줄 사람을 뽑고 그 다음에 자동화 시스템을 만들어서 그 이후부터는 별점이 5점이 됐죠. <laughs> 손님들이 저한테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나는 평생 타투를 받을 생각이 없었고 받을지도 몰랐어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너 거를 보고 나니까 우리 애가 뭐 나랑 같이 평생 자란 앤데 이거를 몸에 너무 새기고 어딜 가든 함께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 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세요. 저는 동물 타투가 귀여워서 할 거야 였잖아요. 엄청 우러나서까지 그런 건 아니었잖아요, 처음에는. 근데 손님들이랑 같이 초반에 사실 좀 많이 울었어요. 손님들 고양이 얘기하면 우리 애도 FIP 걸렸었고 이런 얘기 맨날 하면서 같이 울고, 제일 처음에 했던 특별했던 거는 동물 무덤 타투였는데 손님이 어떻게 얘가 아파서 떠났고 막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 우리 고양이도 떠나서 내가 이거 시작한 거야 라고 또 그런 얘기를 막 하면서 제가 운 거예요. 손님이 막 위로를 해주고. 그래서 그때 조금 그게 계기가 됐고 여러 가지 스토리가 쌓여서 아, 내가 이 사람들한테 진짜 큰 의미를 주고 있고 이 사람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고 나를 필요로 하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됐죠. 다른 샵에서는 막 락 뮤직 흘러나오고 벽에 막 해골 붙어있고 타투이스트가 너무 무섭고, 저는 그런 게 아무것도 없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애초에 샵 자체 바이브가 되게 젠한 바이브예요. 정말 마음이 편해지는 그런 분위기로 데코레이션을 해놨고 그런 아이들 얘기를 편하게 털어놓을 수 있게끔 그렇게 얘기를 끌어가고, 위치 같은 것도 저는 정말 1mm 단위까지 완벽해질 때까지 조정을 해요. 손님이 오케이 해도. 그러니까 저는 그걸 되게 까다롭게 보고 손님들한테 너 이거 지금 마음에 들어? 라고 하면은 보통 미국에서는 응 마음에 들어 라고 많이 하세요. 마음에 안 들어도. 왜냐면 그게 약간 이쪽 사람들 무조건 오케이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속으로는 아닌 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면은 너 이거 평생 남는 거야. 너 이거 조금 안으로 옮기는 거 어때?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나 사실 그렇게 생각했어 라고 하는 게 많으세요. 그래서 손님들의 뭘 원하는지 캐치를 하고 먼저 말을 해야 돼요. 너 이거 완벽해? Are you sure? 이렇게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조정하고 손님들한테 이해를 시키고 이렇게 하는 게 조금 특이한 것 같습니다. 동물 타투 같은 경우도 아이들마다 특징이 있잖아요. 너가 기억하는 아이의 눈 색깔이 뭔지, 아이들이 가지고 있던 사소한 디테일, 귀 끝에 있는 헤어 이런 것까지도 저희는 잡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컨디션이 엄청 중요해요. 잠깐 작업 당일날 컨디션이 안 좋으면 손님들한테 작업 퀄리티가 떨어지잖아요. 저는 애초에 작업 전날에는요, 제 컨디션을 그냥 항상 최상으로 유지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작업 바로 전날엔 무조건 술을 안 먹는다고 하든지, 정신도 중요하잖아요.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선. 그래서 저는 독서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요가도 한 일주일에 한 2번씩 하고. 네, 제 손님들 때 똑똑한 사람 많아요. 엄청 큰 회사를 만들어서 막 팔고 exit하고 오라클 전 CEO도 있었어요. 이런 분들한테 막 물어봐요. 어떻게 살았고 왜 그렇게 했고. 그러면 그분들은 공통점은 젊음을 다 즐겼어요. 그리고 좋아하는 거 하라 그러고, 항상 저 칭찬해 주는 게 좋아하는 거 하면서 돈 버는 거 칭찬해 주시고, 결혼 같은 경우도 난 너무 어릴 때 생각 없이 그냥 빠르게 해버렸다고 생각을 해서 잘못된 결정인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20대 후반이 되고 30대 초반이 되면서 다시 생각해보면 그건 굉장히 잘한 결정이었어요. 인간적으로 굉장히 성숙한 사람이랑 만나서 많이 배웠고, 어쩌다 보니까 미국에 오게 되었고, 영주권 시민권까지 따게 되었고, 내 직업을 가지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었잖아요. 후회됐던 결정도 나중에 돌아보면 좋은 결정이었던 경우가 있어서 그거를 이렇게 섣불리 말하기가 조금 그래요. 제가 친구들 만날 때 아직 뭐 할지 모르는 친구들도 많고 걔네가 물어봐요. 그럼 저는 항상 너가 하는 그 모든 거 전부 다 너한테 도움이 될 거고, 지금 너가 쓸데없어 보인다고 생각해서 너가 배우는 이 모든 것들이나 경험들이 나중에 어떻게 연결이 될지 모르니까 그냥 해봐. 언제 풀릴지 모르잖아 라고 얘기는 하거든요. 현실의 벽이 있으니까 생각이 많을 수밖에 없죠. 하고 싶은 거를 못한 경우가 많잖아요. 저는 좀 깊게 생각 안 해요. 일단 하는 거예요. 결국은 놀았다라고 하기엔 저는 진짜 열심히 살았거든요. 대외 활동을 하는데 내가 거기 포스터를 만든다고 밤을 샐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부모님이 오히려 말렸었어요. 근데 그냥 그렇게 하는 거예요. 왜냐면 재밌거든요. 지금 와서 돌아보면은 그렇게 열심히 성격대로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았던 게 지금의 저를 만들었다가 결과로 보이니까 돌아보니 그랬더라가 된 거예요. 뭐 유튜브 같은 경우도 우리 애 너무 귀여우니까 제발 우리 애 좀 봐주세요 하고 시작한 거였어요. 타투도 그랬었고 사실, 그쵸? 그래서 아무것도 제가 의도한 적은 없었어요. 그냥 다 해봤어요. 해보고 싶은 거는. 역사에 남는 인물이 될 거야 라는 꿈을 초등학교 때부터 갖고 있었어요. 타투이스트로서, 동물 타투를 하는 사람으로서 정말 역사에 남는 인물이 되고 싶다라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에드하디 같은 경우가 샌프란시스코에서 타투를 처음 시작을 했었잖아요. 그리고 정말 역사에 남는 인물이 되었잖아요. 드영미술관에서도 회고전도 하고 이럴 정도로 동물 타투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제가 됐으면 좋겠어요. 저는 은퇴를 되게 빨리 보고 있어요. 왜냐면 타투이스트들은 눈이 생명이에요. 그러면 사실상 10년도 안 남은 거예요. 노안이 시작이 되면 타투이스트는 좋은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 특히 저 같은 경우는 털 하나하나 세세히 그려야 되는데 5년에서 10년 남은 이 시간 동안 정말 최고의 작품을 하는 타투이스트가 돼서 기억에 남았으면 좋겠어요.